골프는 turn up down 스윙. 브라이슨 디셈보는 물리학자이기 때문에 이 스윙에서 좀 변수를 좀 줄여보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디셈보는 이게 공을 딱 맞추고 공이 날아가는 게 보이죠? 요게 이제 임팩트가 딱 이렇게 했죠. 그런데 처음에 보면은 어드레스 자세를 요 라인하고 딱 맞추죠. 그래서 어드레스 때 브라이슨은 요 손목을 피고 코킹이 돼 있지 않고 이렇게 펴가지고 거기다 맞춰놔요. 그래서 임팩트 때 하고 똑같이 이렇게 맞춰놓기 때문에 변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변수를 하나 줄였는데 사실은 이런 스윙을 따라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백스윙 top에 가서 코킹이나 이런 부분이 좀 자연스럽지 않거든요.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하체라든지 이런 근력이 굉장히 받쳐줘야 할 수 있는 스윙이고요. 그래서 이 조던 스피어스는 이제 어드레스 땐 손이 여기 있었지만 임팩트는 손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스윙 모델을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한 선을 따라 올라갔다 내려올 때는 분기가 이렇게 되는 이유가 이제 임팩트 때 손이 위로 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분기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보면 이것도 이 위에서 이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델이죠, 모델. 이런 모델로 이렇게 보면은 팔이 거의 요 타겟 라인을 그대로 쫓아가죠. 이게 팔이 안쪽으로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대부분 틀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깨하고 팔이 딱 붙어서 그냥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팔은 팔대로 좀 어깨하고 움직임이 이렇게 비율은 맞지만 똑같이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팔은 팔대로 자기 궤도를 가고 어깨는 어깨대로 회전되는 거죠. 어깨 팔의 위치가. 그래서 요거를 잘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해서 요 타겟 라인을 팔이 계속 따라가죠. 이렇게 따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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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따라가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따라가다가 어깨가 이제 어느 정도 회전이 되고 나서는 여기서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위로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는 그래서 turn up 이렇게 되는 건데 요런 부분도 이제 팔이 타겟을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친구분들이나 이렇게 옆에 누가 있으면 여기다 클럽을 이렇게 대달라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클럽을 놔달라 그리고 그 클럽을 이제 손목 위에다 놓고 그 손목을 클럽을 스치면서 그대로 똑바로 따라가는 연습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뭐 헤드를 똑바로 빼라, 헤드를 똑바로 빼라 그러는데 사실 여기서 보면은 헤드는 똑바로 빠지는 게 아니라 삼각형을 그리듯이 간다고 이렇게 사실은. 그래서 헤드를 똑바로 빼라 뭐 그런 거는 사실 정확한 표현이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이 이 손이 거의 타겟 라인을 약간 뭐 이것도 이제 약간 이렇게 반원, 약간 원을 그리는 형태인데 약간의 원을, 그렇지만 거의 타겟 라인을 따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요 모델을 보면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스윙 모델을 가지고 이제 여러 선수들의 스윙을 이제 한번 오늘은 감상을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이제 황중곤 선수인가요? 그런데 이거 몇 년 전에 한 거의 지금 거의 10년 정도 됐을 거예요. 이거 이제 매경 오픈에 가서 이제 제가 카메라를 그 무음 모드로 두고 이렇게 해서 찍은 건데, 보면은 여기 보면 이제 팔이 좀 이렇게 먼저 들어 올려지는 타이거 우즈랑 다르죠. 타이거 우즈는 근데 이 선수는 이제 클럽이 약간 바깥쪽으로 많이 가죠. 이렇게 팔을 일찍 들어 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이 오른 팔꿈치가 좀 들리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죠. 내려올 때는 이렇게 팔꿈치를 잘 붙여가지고 여기 이제 요 삼각형이 잘 만들어지고 헤드가 높이 유지가 되고 있죠. 헤드가 높이 유지가 되면서 이제 딱 이렇게 때릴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오른 발꿈치를 하고 무릎으로 밀어주면서 여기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러면서 강력한 스윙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리고 이제 강경남 선수인데, 강경남 선수 같은 경우는 클럽 헤드를 좀 급격히 들어 올리고 있죠. 급격히 들어 올리고 있죠. 그죠? 그래서 급격하게 올라가죠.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죠. 그죠? 굉장히 급격하게 가파르게 올라가죠. 그런데 이제 요 팔꿈치 이렇게 많이 높이 안 올라가는 스타일이고, 특이한 거는 뭐냐면은 거의 오른발이 살짝 들렸는데 임팩트 후에 지나갈 때도 거의 뒤꿈치가 많이 들리지 않는 굉장히 특이한 스타일을 하고 있죠. 그다음에 이 선수는 이름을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제 좀 팔이 좀 과도하게 쓰여지고 있다 이런 게 보이시죠. 어깨 턴보다는 이제 클럽 헤드가 이만큼 왔을 때 어깨가 거의 많이 돌아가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 타이거 우즈 보면은 좀 다르죠. 타이거 우즈는 요 라인에서, 중심 라인에서 클럽이 거의 벗어나지 않고 이만큼 했을 때 벌써 이 상체가 거의 여기서 다 보이잖아요. 이렇게 다 보이고 많이 보이죠. 그 다음에 오른손은 거의 변화가 없이 그대로 이렇게 요 라인을 따라서 이제 올라오죠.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그 중심 라인을 잘 따라서 이렇게 가는데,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어깨는 거의 안 돌아갔고 팔 위주로 스윙을 하고 클럽 헤드도 굉장히 바깥쪽으로 나온 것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훅 들어 올리죠. 여기서도 이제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급격하게 들어 올리는 걸 볼 수가 있죠. 급격하게. 그리고 요 팔꿈치도 이쪽으로 많이 벗어나. 그러니까 왜냐하면 팔을 이용했기 때문에 어깨 턴보다는 팔을 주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좀 다른 거죠. 그리고 내려올 때는 이 선수도 역시 여기다가 겨드랑이에 오른 팔꿈치를 잘 붙이고 요 삼각형 중앙에 클럽이 샤프트가 딱 놓이고 클럽은 헤드는 높이 위치해 있고 굉장히 좋은 자세로 내려오죠. 내려올 때는 빵 치고, 그리고 피니시도 역시 좀 하이 피니시로 팔을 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스타일로 보이죠. 그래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저도 특이하다고 느낀 게 많이 이제 교과서적인 스윙을 많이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요 포지션에서 요 클럽 샤프트를 타겟하고 평행하게 맞춰야 된다. 근데 좀 인위적으로 팔 모양을 맞춘 거 약간 더스틴 존슨하고 비슷해요. 그렇게 하는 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선 다시 이제 좀 다시 클럽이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가요. 굉장히 이렇게 돌아가죠. 안쪽으로 돌아가고 내려올 땐 다시 이렇게 shallowing을 해서 굉장히 낮게 낮게 내려오죠. 이 선수는 약간 이제 그 누군가요? 그 가르시아 같은 그런 스타일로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임팩트하고 피니시까지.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굉장히 손을 많이 쓰는 게 보이죠. 이렇게 많이 쓰는 게 보이죠. 다시 타이거 우즈 스윙을 보면, 아, 이것도 잠깐 볼까요? 타이거 우즈 스윙을 보면, 이 허리에 강력한 이게 아니었고, 예. 그래서 타이거 우즈를 보면은 좀 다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turn up down 스윙이라는 그런 기준으로 본 것하고 이 프로 선수들이 어떻게 다른가 이게 좀 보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 개성들이 다 있어가지고 어떤 게 꼭 맞다 틀리다 이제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이 선수의 특징은 뭐냐, 엉덩이가 이 뒤꿈치보다 바로 뒤에 많이 나왔죠. 이게 굉장히 낮은 자세를 하고 있고 뒤로 좀 약간 쏠렸어요. 중심이 그렇게 쏠려 있고 오른손이 보이죠. 굉장히 스트롱하게 오른손으로 이렇게 클럽을 잡아서 뒤로 이렇게 돌리는데 리키 파울러 스윙하고도 좀 비슷하지만 좀 다른. 그러면서 여기 굉장히 많이 오른손으로 해서 클럽 위로 올렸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뒤로 또 돌아가는데 클럽을 이렇게 팔뚝을 돌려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써서 이렇게 클럽이 뒤로 가고 낮은 백스윙 top을 갖고 오고 이제 내려올 때 오른발을 굉장히 많이 들었죠. 이건 이제 그 저스틴 토마스가 이렇게 하거든요. 저스틴 토마스의 스윙하고 굉장히 비슷하면서 또 헤드도 굉장히 높게 유지돼 있고 이 lagging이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래서 임팩트를 쫙 하고 있죠. 이 선수는 또 좀 다르게 클럽을 이렇게 안쪽으로 끌고 들어오죠. 이렇게 굉장히 안쪽으로 끌고 들어와서 위로 올라갔다가 팔꿈치는 굉장히 낮게 유지하고 있고요. 다시 이제 이렇게 끌고 내려가는 그런 스윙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팔을 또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렇죠? 이 선수가 가장 이제 타이거 우즈 스윙하고 좀 비슷한 스윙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스윙을 하고 있고, 그죠? 백스윙 top도 타이거 우즈 제일 비슷하죠. 보면은, 그죠? 이 중심 라인을 따라서 클럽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 선수가. 아마 이 선수가 뭐 그때 좋은 기록을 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거 우즈랑 가장 비슷한 스윙을 하고 있다. 자, 여기서도 내려올 때도, 예. 근데 여기서는 고진영 선수도 약간 그런데 이 팔꿈치가 너무 붙였는데 몸통 이 뒤쪽 등 쪽으로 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클럽을 빼내기가 좀 힘들죠. 이런 경우는. 약간 그런 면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 선수는 이제 이 약간 top을 약간 이쪽으로 만들죠. 여기서 코킹이 이렇게 돼 있지 않고 타겟 쪽으로 가지 않고 이쪽으로 만들고 있고, 이런 스윙 꼭 나쁘지도 않아요. 이렇게 했을 때 잘 끌어내려서 임팩트를 잘하는데 이 친구도 거의 이 선수 오른발을 안 뛰네요. 유연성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약간 허리를 더 이렇게 하면 오른발을 뛰면서 하면은 좀 더 이렇게 파워를 낼 수 있을 텐데 그게 좀 아쉬운 점인 것 같고요. 리키 파울러 스윙을 이제 제가 그 타이거 우즈하고 비교한 이유는 굉장히 특이한 이제 특징을 갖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타이거 우즈는 이제 클럽 헤드의 이동 거리를 이제 어깨 회전과 손목 힌지로 설명한 건데,